얘들아, 우리 내일 바다 가는 게 어때? 바다 가자. 응?
그래, 몇 시에 만날 거야?
내일 일곱 시에 터미널에서 만나자.
그래, 그래.
얼른 와. 우와, 바다다.
햇빛도 쨍쨍한데 우리 신나게 놀자.
와.
아, 뜨거워.
응, 뭐가?
여기 모래사장이 엄청 뜨거워. 만져봐.
어, 그러네.
바닷물도 이렇게 뜨거우면 어떡하지?
얘들아, 바닷물은 시원해. 와, 정말 시원하다. 나가서 과자 먹자. 오케이. 어, 과자가 부풀었다.
어, 정말이네. 이거 봐봐.
이제 어떡하지?
어, 그럼 우리 과학 선생님께 전화해볼까?
어, 그래.
어, 과학 선생님이 전화를 안 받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채널 치사하게 먼저 먹고 있었어.
일단 우리 과자 먹고 있자.
선생님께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전화가 왔었네? 무슨 일이니?
선생님, 저희가 모래사장 위에 과자를 놓고 다시 보았더니 과자가 부풀어 있었어요.
그건 말이지. 압력이 일정할 때 같이 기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므로 기체의 부피가 늘어나진단다. 이제 <laughs> 알겠니, 엄청나들? 근데 반대로 기체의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 분자의 운동이 둔해지므로 기체의 부피가 줄어든단다.
어, 그럼 모래의 온도와 바닷물의 온도가 다른 이유는 뭐예요?
그건 말이지. 열을 받아도 모래는 물보다 온도가 더 빨리 높아지기 때문이야. 이처럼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물질은 같은 양의 열을 받아도 온도가 높아지는 정도가 다르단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우- 옷도 다 갈아입. 우와, 오늘 정말 재밌었어. 오늘 뭐 배우더라?